인간이 태어나면서 죽을 때까지 그런 사람과 사람의 관계는 끊임없이 이어지죠. 가장 중요하면서도 보편적인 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남녀의 만남 속에서도 예를 갖추고 또 그것이 어떤 아름다운 연으로서 뭔가 그 관계를 이어지는 그런 아름다운 사랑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혼사를 치렀던 그런 혼인이라는 의미를 한번 일장에서 회상하면서 작품이 이제 이어져 가는데요. 옛날엔 저렇게 가정과 가정이 만나서 혼사를 치르고 신부는 다소곳하고 수줍었던 그 모습이 보여지면서 아마 어른들이 고개를 끄덕끄덕할 그 모습들이 보일 겁니다. 이 장은 바로 지금의 현실의 남녀의 모습으로 등장을 하면서 대립과 갈등과 사회 구조의 그 어려움 속에서도 남녀의 진정한 사랑이 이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주인공 한 쌍과 나머지 두 쌍을 통해서 다양한 그 그림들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3장은 군무의 힘으로서 아마 그것이 좀 더 확장될 것입니다. 1장은 우리의 그 조상들, 가깝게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만났던 혼사를 치렀던 그 모습이었을 때 그 여성의 다소곳한 그런 모습을 시선 하나도 살짝 내려 깔면서 뭔가 그런 모습을 좀 연출을 했다면 2장, 3장의 여성은 굉장히 도시적이고 그리고 이 남녀 평등이면서도 사회적으로 지위도 있고 사랑도 굉장히 치열하게 하고 그럴 때 그 눈빛이 벌써 달라지죠. 그리고 동작도 굉장히 에너지하고 또 이 남자와 그 감정의 대립, 뭔가 그 속에서 느껴지는 갈등, 그걸 헤쳐나가면서 또 그 속에서도 진정한 사랑은 그 마음속에 따뜻하게 가져 있는 얼굴 표정을 굉장히 중점적으로 그 학생들에게 요청을 했습니다. 과거의 혼사와 지금의 남녀의 만남과 또 앞으로도 또 진행될 그런 남녀에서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은 서로가 지켜야 될 예, 진정성 있는 사랑, 그 사랑을 향한 서로의 진실한 그 마음이 하나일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것을 이 작품을 통해서 좀 메시지를 남기고 싶었습니다.
이 What's Going On은 인간의 본성 중에서 욕망이라는 것을 다루고 있는데요. 행복을 추구하는, 편안함을 추구하는 이런 욕망이 때로는 무기가 되어서 또 우리의 삶을 파괴할 수도 있고 전락시킬 수도 있는 것을 우리는 주변에서 번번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어떤 메시지를 주는 작품입니다. 스포츠의 어떤 도구였던 공이 이 무용에 등장함으로써 시선을 굉장히 끌고 흥미롭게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요. 그 테니스 공이 상징하고 있는 것은 어떤 욕망이라는 그런 덩어리고요. 이것을 가지려고도 하고 때로는 밟으려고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에 의해서 때로는 삶이 미끄러지기도 하고, 그러나 이 욕망이 또 공처럼 튀어오르면서 어느 방향에서 어떻게 나를 공격할지도 모르는 그런 다양한 재미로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 때문에 만들어지는 움직임, 또 공 때문에 만들어지는 어떤 상황들을 보면서 창작 춤이라는 게 항상 우리가 그 춤의 어휘를 연구하고 새롭게 만들어가고 있는데, 이 공 때문에 만들어지는 그런 거를 찾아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항상 가지려고 했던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진정한 우리 삶의 욕망과 욕구와 목표는 무엇일까라는 거를 한번 생각해보고 되새겨보는 그런 그 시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그 바람을 가져봅니다.
한국의 전통 음악에서 받은 저의 인상을 이제 발레 무용수의 움직임으로 조금 그림을 만들어 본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 음악, 전통 음악도 이데아적 절대 아름다움이 있거든요. 근데 클래식 발레의 가장 묘미는 이데아적 아름다움이고 발레의 예술, 몸의 언어 자체가 그런데 그런 게 잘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사실 머릿속에 싹 스쳐간 이 전통 음악과 클래식 발레를 합쳐야 되겠다, 수제청과 합쳐야 되겠다는 생각에서 이미지가 동시에 나왔는데요. 그래서 조금 더 내가 깊이 보자 제가 생각을 발전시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귀로는 한국 음악을 듣고 눈으로는 서양의 가장 클래시컬한 발레를 보시게 될 텐데, 그것 자체의 어떤 조화 혹은 부딪힘, 감상하실 수 있는 포인트가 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재밌는 관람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 서양의 발레의 움직임을 하나 이들은 한국 사람인데 그게 발레를 한국화 시키는 어떤 포인트도 발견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해요.